champ
마을 방송.
방송. 안녕하세요. champ마을방송 박하윤.
박우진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직업능력국 컨소시엄 운영부의 정재현 과장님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우리 그 과장님 컨소시엄 사업 저하고 하신 지도 벌써 5년 넘게 그죠? 되게 오래 하셨어요.
와, 네.
근데 그래도 이렇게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이제 뭐 어떤 거 하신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champ 마을방송 사실 보기만 많이 봤지 방송 출연은 처음이라 가지고 약간 생소한데요. 5년이 지나서 제가 부서에서는 또 제일 오래 근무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맡고 있는 업무는 작년까지는 그 전략형 공동훈련센터 전반적인 사업 운영 및 관리를 하다가 이제 올해 2023년부터 대중소 상생형 공동훈련센터 관리와 그다음에 이제 2023년 신규 사업인 E9 특화훈련 사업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컨소시엄 부서에서는요, 진짜 ace of ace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E9 특화 훈련을 교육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이게 사실 조금 생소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출입국 관리법에 따른 이제 체류 자격이거든요. 흔히 저희가 비자라고 부르는 체류 자격입니다. 외국인이 살고 있는 본국에서 용접 기술 등 이제 전문 기술을 기량 테스트에서 일정 수준 이상인 분들이 이제 한국으로 입국하시는 분들이 E7, 즉 전문 외국 인력이라고 저희가 부르고요. 이런 E7와 반대로 한국에 있는 사업주가 EPS 시스템을 통해서 신체 능력과 한국어 능력 수준 정도를 보고 특정한 직무나 기술이 없는 외국 인력들을 한국에 선별해서 선택해서 이제 일정 기간 기다렸다가 이제 본인 사업장에 근무한 것을 전제로 입국하시는 분들이 이제 E9입니다.
근데 전문 직무 능력이 부족하다면 일을 할 수 있는 분야도 다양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떨까요?
말씀 주신 것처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능력이나 이제 직무 능력이 다소 미흡하십니다. 그래서 주로 농업이나 제조업, 수산업 등에 종사하게 됩니다. 주로 높은 숙련도를 요구하지 않는 분야에서 일을 하시거든요. 네.
이게 이제 그 요즘 이제 이 E9 이제 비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아지거든요.
네.
특히나 이게 이제 우리가 인구도 좀 줄고 또 그리고 또 그 어떤 노동력에 대한 기피 현상이 좀 많아져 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현재 상황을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이제.
맞아.
사실 지금 정부에서도 외국인을 많이 도입하려고 지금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내국인이 기피하는 3D 업종, 그 업종 중에서 이제 10인 미만의 영세 사업장에 이런 부족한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 E9 외국 인력 수요가 많은 실정입니다. 여기서 저희 정부에서 비전문 외국 인력인 E9 대상으로 특화 훈련을 도입하게 됩니다.
어때요? 그 제가 보기엔 제일 필요한 데가 조선업이나 이런 쪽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도입 첫 해인 2013년에는 이제 조선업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비전문 외국 인력 E9 대상 한국 입국 직후부터 4주간 직무훈련부터 한국어, 한국 문화까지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직업훈련을 제공해서 한국에 입국한 다음에 조기 정착하는 것과 그다음에 장기 정주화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 사업주에게는 이제 부족한 인력난 해소와 그다음에 사업주가 부담하여야 할 한 달치 임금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상된 언어 기술과 뭐 이제 숙련공 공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실 이게 도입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현재 사업주들 반응은 어떻죠?
상당히 긍정적인데요. 사실 훈련을 안 들으신 사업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셔가지고 훈련 참여를 잘 안 하시고 계신 상황인데, 사실 훈련을 듣고 다시 사업장으로 돌아간 외국인 근로자들이 이제 직무도 향상되고 언어 능력도 향상되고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사업주분들이 상당히 만족도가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도 이제 자기가 4주 동안 이 훈련을 들었더니 자기 자격증도 따고 매우 좋았다, 이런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금 훈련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사실 저희 지금 조선업 위주로 올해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저희 컨소시엄 기존 공동훈련센터 중에 대기업 조선사가 총 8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6개로 먼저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HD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등 현대그룹 3사, 그리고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대한조선 이렇게 총 6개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업무도 사실 많아서 훈련 과정 같은 것도 이제 다양하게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선박 용접이라든지 선박에 페인트를 칠하는 도장, 그 다음에 선박에 들어갈 배관을 제작 용접하는 의장, 그다음에 근로자들이 움직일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비계 과정 등 여러 훈련 과정이 지금 저희 공단에서 승인해서 운영 중이신데, 다만 각 조선사별로 그 선박 강판이라든지 그런 상황들이 다 천차만별이라서 그런 상황에 따라서 운영하는 과정 내용이나 과정들이 좀 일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교육할 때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4주를 기준으로는 한 몇 시간 정도 교육을 받나요?
저희가 원칙 컨셉이 4주 이상 160시간 이상 정도는 해줘야 이분들이 좀 비전문 인력에서 숙련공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이제 정부의 생각이라서 그렇게 160시간 이상으로 구성하도록 돼 있고요. 저희가 장기 유급휴가 훈련 제도가 있는데 그 제도를 활용해서 훈련비 우대 지원과 사업주에게서는 이제 주휴수당을 포함한 한 달치 임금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지원이 엄청 높아지는 이게 주휴 수당을 준다는 거는 월화수목금을 교육받으면 토 일요일 수당을 주겠다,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오. 네. 네. 오, 네.
이제
조선업 외에도 좀 외국 인력 교육을 원하는 업종이 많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내년부터는 저희가 조선업뿐만 아니라 뿌리산업 등 제조업 사업장 대상으로도 확대할 계획이거든요. 다만 저희가 이게 시범사업으로 처음 시작한 거라서 많은 예산이 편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훈련 시설이라든지 장비가 잘 구축되어 있는 기존 센터들 위주로 우선 선발할 계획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업종에서 이제 훈련 수가 많다면 그 업종도 제한하지 않고 뽑을 예정입니다.
어쨌든 뭐 이미 보도 자료도 다 나갔고 어쨌든 4,000명이 목표예요.
네,
되게 지금 홍보가 아주 절실한 <laughs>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과장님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거고 <laughs> 그런 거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제가 급하게 나오게 됐습니다.
홍보 한번 시원하게 한번 얘기 한번 하시죠.
네. 저희 E-9 훈련이 사실 사업주가 바쁜 사업장 일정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근로자들을 빼서 저희 기량 향상을 위해서 저희 공동훈련센터에 근로자를 보내줘야 사실 훈련을 실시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훈련을 들었던 사업주분들이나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상당히 이제 이거 만족도가 매우 높게 나타났었고, 심지어 전문 외국 인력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E7들보다도 오히려 4주 저희 특화 훈련을 받은 E9 훈련생들이, 수료생들이 오히려 더 기량이 뛰어나고 한국어 구사 능력도 더 뛰어나더라.
우와.
태도도 좋고.
네, 이런 현장 반응들이 있어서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고, 저희 훈련 수료생한테는 저희가 나중에 그 본국에 있는 처자식도 한국에 데려올 수 있고 체류 기간도 연장해 줄 수 있는 E7-4 비자 전환할 때 심사 시에 가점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혜택도 있고, 이제 용접 등 전문 자격증도 취득하고 사실 많은 혜택들이 있으니까 좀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저희가 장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이제 사업장 생산성도 향상되고 사업장에서 이제 장기 근속할 수도 있고, 자기가 오래 데리고 있고 싶은 외국인 근로자분들을 자기 사업장에 오래 데리고 있을 수도 있고, 한국의 장기 정주화도 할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으니까 저희 조선업이나 다른 산업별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많이 많이 저희 훈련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이렇게 보시고 참가하고 싶은 기업들이나 기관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6개 조선사 공동훈련센터에 모집 공고나 이제 센터 전화 주시면 되시고, 저희 또 컨소시엄 홈페이지 접속해서 과정 보실 수도 있고요. 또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컨소시엄 권역별 허브사업단이나 저희 공단 컨소시엄 운영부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오늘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시간 관계상 하지 못하셨던 말 있으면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죠.
사실 제가 이제 작년 8월에 이제 딸이 태어나가지고 지금 현재 15개월 차인데 저거 지금 이번 주 내내 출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딸이 보고 싶고, 그래서 딸한테 한마디 해도 될까요? 네. 우리 딸 정희진, 아빠가 많이 많이 사랑한다.
앞으로도 4,000명 다 꽉꽉 모아가지고 또 더 많은 발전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9
특화훈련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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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대, 구, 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조태꾸알.
조태구알.